오늘은 경산시 와촌면 소월리에 위치한 신축 공장 매매 정보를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와촌아이씨까지 단 삼 분 거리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어 제조업과 물류, 대지 면적은 총 칠백육십삼 평이고 그 위에 신축된 공장동이 이백오십 평 규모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사무동은 삼십오 평 독립형 구조로 마련되어 있어 생산 공간과 사무 공간이 효율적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공장 주변 마당이 매우 넓어 원자재 보관, 완제품 적재, 대형 차량 이동과 회차가, 공장 층고는 십 엠로, 고중량 장비 설치는 물론 천장에는 엘이디 작업 등이 촘촘하게 설치되어 있어 바닥은 에폭시로 도장되어 있어 작업 환경이, 공장 입구와 진입도로는 대형 트럭과 탑차 등의 차량 진입과 회차가 수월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기계 금속 가공업, 자동차 부품 제조업, 물류 창고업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이 신축 공장의 매매가는 십칠억 이천만 원이며 신축과 입지, 대지 면적, 넓은 마당, 사무동 분리 구조 등을 고려했을 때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금강공인중개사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